Hey guys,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안녕하세요. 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왕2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물건은 저도 기다려왔고 여러분도 기다려왔고 많은 사람들이 기다려왔던 double barrel shotgun이에요. Combat 써져 있긴 한데 뭐 상관은 없고요. 자꾸 댓글에다가 박스에 글자나 그림이 그려져 있나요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마 뭐 몰래 살라고 했다가 뭐 부모님한테 혼나거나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림이라 할 건 없고 글자가 그려져 있네요. 아, 대놓고 총이죠. Shotgun 써져 있는데 좋아요. 14세 이상용 제품이고요. 왜 사슴의 별이지? 왠지 좀 공산권 같죠? 중국이라든가. 자, 그러면은 뭐 내용은 별 내용 없고요. 중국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거 조심하세요. 내용은 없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nboxing 짜자잔. 아, 이런 거 좋아. 뭐 환경 보호야 뭐 내 할 건 아니지만 거의 뭐 all plastic으로 된 double barrel shotgun이 한 세트 들어있죠. 이렇게 해서 간단한, 뭐 어렵지도 않아요. 간단한 분해 조립이 가능하게 어필을 하는 거고, 탄약도 레밍턴 <laughs> 상표권 위반일 것 같긴 한데 뭐 중국에서 뭐 그런 거 언제부터 신경 썼을까요? 뭐 buckshot 12게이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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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져 있고요. 색깔이 여러 개 있었나 보네. 뭐 red 적혀 있네요. 컬러 5 plastic shot shells 있는데 열어보면은 6발이다. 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두 발씩 나오는 짝수인데 5발 홀수면 이상하잖아. 아, 6발 너무 좋아요. 그냥 5발인데 하나 더 줬다, 서비스 받았다 <laughs> 생각을 하면은 더 좋고요. 아, 더 많이 줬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 다음에 이런 너프탄, 살짝 짧은 너프탄 10발이 들어있습니다. 꺼내보죠. 아이고, 그리고 T자 모양 로드 해주는 막대기가 있는데, 아이고, 그걸 내가 어디다 빼놨나 보다. 그냥 뭐 집에 굴러다니는 이런 펜 있으면은 그냥 로드 할 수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의미는 아니고, 아우, 나 이거 수능 문제 10년이 지났는데. <laughs> 오케이. 아무튼 어우, 묵직해. 무게감이 있고 전체적인 재질은 플라스틱이에요. 가격이 가격인데 당연히 우드는 아니겠죠. 당연히 플라스틱이고 안에 뭐 무게추가 들었겠지? 아마도. 그리고 이거는 고무는 아니고 당연히 플라스틱이고요. 요 안쪽에 나사구멍이 있는데 아마 이렇게 해서 고정을 푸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잘라 쏘도 한다든가 아니면은 처음부터 짧은 그립을 낄 수 있겠죠. 아니면 하다못해 뭐 옵션 개머리판이 있다든가요. 아, 그리고 아까 말했던 재질 이어서 말하자면은 메탈 부품이 몇 가지 없어요. 여기 중간에 샤프트 중요하죠. 총의 중심이 되는 무게를 버티는 샤프트 메탈로 돼 있고, 여기 무리가 많이 가는 걸쇠 부분 메탈로 돼 있고, 탄피 배출해주는 요 부품도 메탈로 돼 있고, 분해 조립하는 레버 메탈, 탄피 차계 이젝터 메탈입니다. 이게 다야. 아, 그리고 칼라파트는 처음부터 없었어요. 아, 이게 중국 내수용 물건이다 보니까 칼라파트가 없었고, 제가 그냥 간단하게 뭐 건담 마커라든가 그런 걸로 도색을 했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하려면은 마스킹 테이프 하고 잘 가린 다음에 스프레이를 칙칙칙 이렇게 뿌렸으면은 더 깔끔하게 선이 그어져서 나왔겠지만 <laughs> 난 그런 사유지가 없고 공간이 없어서 그냥 대충 쓱쓱 할 수 있는 건담 마커를 사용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탄피를 간단하게 볼 건데, 탄피가 실물보다는 많이 얇고 PPS 쉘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사이즈가. 자, 이렇게 코킹이 되죠. 그 다음에 스펀지 너프탄을 넣고 뇌관 부분을 공이로 푹 찔러주면은, 오, 여기서는 강력하게 빵 하고 올라오는데 실제로는 막 멀리 나가진 않아요. 사실상 이게 그냥 모델건인데 그냥 너프탄을 쓰는 장난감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좀 우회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설명하자면은 아카데미 루거 모델건 있잖아요. 거기서 비비탄 쏘는 거는 사실상 코앞에 톡 이렇게 떨어지잖아. 그런 느낌? 쏘는 거는 그냥 서비스로 넣어준 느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모델건인데 우리 이거 너프건으로 팔아요 하면서 너프탄은 그냥 이렇게 나간다는 느낌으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나 이거 옛날에 멘탈왕 1 시절에 올렸던 영상 기억하세요? 파산 full metal wood double barrel? 그거 나 KIC에서 직구에 300달러 했었는데 거의 60만원, 70만원 쓴 것 같거든요. 총 비용을 다 하면은. 그랬던 거가 이제, 물론 재질은 이게 저렴해졌지만 탄피 배출 기믹이 생기면서 배송비까지 한 10만원이나 그 언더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야, 그래서 이게 집에 사나이 double barrel shotgun 하나씩 갖고 있는 게 이제 꿈이 아니게 됐어. 그리고 조립하기 전에 조금 더 말을 해보자면은 안전장치고요. 딸깍 하면서 올라가고 딸깍 하면서 내려가는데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은 쉽게 좀 올라가요. 이렇게 조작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보면은 이게 올라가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쓸 때는 방아쇠가 안 당겨지거나 그럴 것 같아. 나도 몇 번 상황이 있었고, 빨간색은 파이어, 흰색은 세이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가 파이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참, 방아쇠는 나 처음에 all plastic이라길래 걱정을 했었었는데 뭐 나일론 파이버인지 질겨 보이는 플라스틱 알잖아요. 그런 거라서 힘을 줘도 낭창거리지 않고 마음에 들고, 여기 보시면은 앞 뒤가 있지만 앞에 거가 내게 오른쪽이군요. 뒤에 거가 왼쪽, 오른쪽, 왼쪽. 습관적으로 오른쪽, 왼쪽 아니면 방아쇠 둘 다 넣어서 이렇게 동시에 써보나요? 그리고 요거는 코킹하고 쏘는 클래식한 double barrel shotgun은 아니고요. 누르는 대로 그대는 사실상 겉만 흉내낸 BB 샤워 같은 느낌인데 더블 액션처럼 탁 해서 세게 눌러주는 그런 기능도 아니고요. 그냥 천천히 누르면 천천히 나오고 빨리 누르면 빨리 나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너프 쉘을 사용한다면은 별 상관없는데 만약에 가스 쉘을 쓴다 그러시면은 빠르게 착착 눌러서 작동을 해야만 세게 나갑니다. APS 쉘은 오히려 천천히 누르잖아요. CO2를 넣어도 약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재밌어. 살살 쏘면 살살 나간다는 게. 뭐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각인은 없고요. 화산이었으면은 여기다 화산 머시기 적혀 있었는데, 내가 그거를 사실 어디 기증을 했어요. 옛날에 그 화산 샷건을 아직 밝힐 수 없긴 한데 국내 뭐 업체에서 신제품 개발을 위해서 좀 연구가 필요하다 하셔가지고 흔쾌히 그척했습니다. 무료로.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double barrel shotgun 나온다 그러면은 멘탈왕이 어떻게 좀 도움을 줬구나, 제 닉네임 기억해 주십시오. 아무튼 돌아와서 조립이나 한번 해볼까요? 뒷부분 개머리판 부분 드시고 배럴 키트 들고 요 샤프트에 요 부분을 걸고 해줍니다. 여기까지 절반이에요. 그 다음에 핸드가드를 넣고 이렇게 올리면 되는데 여기 중요해. 요 탄피 배출 차계가 요 부분에 걸려야 돼. 근데 지금 좀 안 맞죠? 좀 맞으면서 이렇게 하면서 넣어야 돼. 처음에 좀 어렵지 나중에는 쉽습니다. 그리고 요 레버 아래로 내리면서 하면은 끝이에요. 설명하느라 내가 몇 초 걸린 거지 쇼츠 올린 거 봐봐. 슉 슉 하면 끝났잖아. <laughs> 정말 빨라요. 분해조립 정말 쉽고 걱정할 거 없다. 그럼 뭐다? 완성이다. 청년신연구소에다가 제가 미리 제품 사진 찍어가지고 디테일 샷을 전달드렸는데 전체 길이는 딱 1m예요. 딱 1m고 당연히 sawed-off 제품도 있어요. 요만한 거 딱 이렇게 된 거 있는데 요거는 제가 촬영 시점에서는 아직 안 왔어. 지금 주말이고 하필이면 내가 택배를 직장에다 시켜놔가지고 젠장 못 받았습니다. 나중에 한번 또 찍으면 되지 않을까? 막 상하 바꾸고 부품 호환시키고 하는 컨텐츠 한번 또 찍으면 되지 않을까? 좋아요. 아무튼 이게 화각이 좁아가지고 1m짜리 총이 다 안 당기는구나. 이 아름다움이 쉽게 당기지 않는구나.
어야. 봐봐요. 이렇게 들어가다가 분해레버 돌리고 이쪽으로 안 돌아갑니다. 이쪽으로 안 돌리고 하면은 촥 소리가 나죠. 그래서 스냅 주면은 더 이게 잘 튀어나옵니다. 그럼 간단하게 load하고 격발을 해볼까요? 빠바빠바빠바빠바 빠바빠바빠바빠바. 이게 넣는 게 막 누르면 안 되고 뭔가 잘 되는 구간이 있어. 하다 보면 감각이 와요. 이게 그리고 이상하게 이쪽보다는 이쪽에서 잘 돼. 그리고 너무 다행인 거는 다른 pump action shotgun이었잖아. 그러면은 탄피 길이라든가 아니면은 더 긴 너프탄을 넣었으면은 이게 이만큼 튀어나오잖아. 이거를 소화를 못 시키거든, pump action shotgun이면은. 왜냐면 들어갔다 나갔다 야 속에서 행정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double barrel shotgun은 뭐다? 그냥 완전히 꺾여버려서 나오니까 내가 마음대로 넣을 수 있으니까 그런 문제로부터는 좀 자유롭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쏘면은 산탄이 아니라 slug 아니야? <laughs> 네, 근거리에서는 조금 따갑긴 하겠는데 이거. Damn, shit. 불발이다. 아이고, 이거 아래층 올라오겠다. 조심하겠습니다. 근데 shotgun이 있는데 뭐가 문제지? <laughs> 뭘 걱정이지? 살살. 층간소음은 나부터 조심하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6발을 모두 쏴봤고요. 얘로 끝내기 너무 아쉽잖아. 그럼 what time is it now? 이 옵션 타임. 먼저 첫 번째로 제가 해보고 싶은 거는 기본 shot shell 가지고 비비탄, 산탄을 <laughs> 만들어 보는 거고요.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먼저 이런 좀 구부러져서 못 쓰겠다 싶은 기본탄을 가지고 대가리를 자르고요. 그 다음에 꼬다리를 자릅니다. 아, 0.2탄보다는 멀리 잘 날아가게 0.12g 탄이 낫겠죠? poking을 한번 하고 대가리를 오히려 속으로 넣어주고 비비탄을 적재 넣어주고 뚜껑을 다시 닫아줍시다. <laughs> 될까? 하나 더 해보죠. 네, 이렇게 탄 두 발이 모두 준비가 됐는데요. <laughs> 과연 어떤 결과를 낼지 너무 궁금하군요. 싸울까요?
그 다음으로 테스트 해볼 것은 다른 탄피예요. 바로 APS shell이죠. PPS shell이 조금 더 이거보다 파이가 넓고 여기 잘 맞는 거 알아요. 근데 제가 옛날에 PPS shell을 어디다 놨는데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덕후 컴퍼니에서 APS shell을 매장 제품을 빌려왔고요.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구매도 거기서 구매 가능합니다. 쉘은 크게 세 가지인데 그냥 두 가지만 설명해드리자면은 이렇게 wad가 필요 없는 가이드가 붙어있는 놈이 있고, 가이드가 없어서 처음부터 원통형 비어있는 놈이 있는데 그건 별도의 wad가 필요하지만 더 많은 비비탄을 쏘면서 wad가 같이 날아가고 뽕이 엄청나요. 그 진짜 재밌거든. 그거는 내가 유지비가 안 돼가지고 아쉽게도 포기를 했고요. 일단 이렇게 요 제품만 갖고 와봤어요. 그리고 요런 CO2 차저가 있어야 되는데 CO2 차저가 제가 또 없어. 근데 이 써봤자 우리 집 안에서는 쓸 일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그냥 빌려오진 않았고요. 정확히는 이거는 CO2 shell인데 가스가 호환된다 이거지, 가스를 쓰면 진짜 약합니다. 그럼 다시 돌려서 끼고 비비탄을 얘는 세 번만 들어갑니다. 내가 왜 지금 야광탄을 쓰냐면은 흰색보다는 유튜브 촬영할 때 좀 더 편하게 찍히거든요. <laughs> 그냥 그 이유야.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double barrel shotgun용 tracer 있으면은 재밌겠죠. 요것도 이렇게 또 들어가는데, 봐봐요. 이렇게 쏙 들어가 버리지. 여기 안 걸리지. CAM870용 APS shot shell이 림이 좀 작아요. 야, 물론 실물이 호환 안 되게 만드는 게 맞는데 shot shell이 작아가지고 합법적으로 반출된 사용된 탄피고 화약이 하나도 안 들어있죠. 요게 커가지고 이게 안 들어가. 그래서 이게 다들 장난감 총들이 실제 탄피를 안 들어가게 하려고 열심히 똥꼬수를 한 결과 실제 탄피보다 좀 작아요. 그래서 다들 전용 샷 쉘이 들어가게 된다. 근데 다행인 거는 발산된단 말이지. 그래도 세다. 봐봐. 배출은 안 되잖아. 하면서 스냅을 주면은, 스냅 주면서 이렇게 꺾으면은 나와요. 나오는데 요거에 의한 배출은 아니다. 근데 어차피 옛날 쓰던 화산 제품도 배출은 안 돼가지고 도찐개찐이긴 한데 <laughs> 요거 그래도 훨씬 싸잖아. 그리고 그 다음 옵션, 이거는 뭐냐면은 옛날 내가 870 수정탄 펌프액션 870 있잖아요. 그 시리즈에 나왔던 건데 그 호환품이거든요. PPS shell 찾으려고 창고 뒤지다가 못 찾고 이걸 찾았네. 요게 아마 호환 될 것 같긴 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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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맞아. 딱 맞아. 어씨. 와, 디스플레이랑 탄피 배출까지 원한다? 요거다. 요 시리즈다. 격발은 문제 없나 보네요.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요 사이로 공이가 잘 찌르는 모양입니다. 좋아. 이거 이외 발견이고요. 그 다음에 창고 뒤지다가 발견한 게 이거예요. 배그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옵션 있을 텐데 개머리판 패드거든요.
이렇게 어렵지 않게 장착은 가능한데요. 이렇게 사용이 끝난 합법적으로 반출된 모형용 탄피를 넣어서 디스플레이 해도 되지만 문제는 헐렁헐렁해 돌아갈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조금 이제 추천하진 않을 것 같아요. 나는 아쉬우니까 빼고. 내가 이 제품의 좀 몇 없는 단점이라 해야 되나? 단점이라 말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swivel이 없어. Swivel. 이게 뭐냐? 멜빵고리다. sling고리. sling을 달 데가 없다. 뭐 달아봤자 플라스틱 그런 거 달아봤자 어차피 막 부러지고 하면은 보기 안 좋긴 한데, 근데 sling고리 없는 거는 화산도 마찬가지였거든요. 화산 내가 어떻게 썼었냐면은 이런 벨크로를 붙여가지고 억지로 <laughs> sling고리를 만들어 썼었거든요. 한번 해보죠. 거칠거칠하면은 총에 닿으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부드러운 면을 댈게요. 이거는 다이소 벨크로인데 1,000원, 2,000원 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쓰지 마시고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여기에 금속 후크가 달린 게 있어요. 금속 링이 달린 게 있어서 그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거 사용하시면은 멜빵을 깔끔하게 달 수 있어요. 따단! 나는 그냥 급하게 하느라 다이소 거 급하게 어제 사와서 찍었는데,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보다는 인터넷에 후크 링 달리는 걸 사용하셔서 장착을 하시면은 좀 더 깔끔하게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은 실총 같은 경우에는 총열의 열 때문에 문제가 생기겠지만 <laughs> 뭐 어때, 이건 장난감이잖아. 그렇게 해서 뭐 옵션 같은 거는 억지로 억지로 끌고 와가지고 장착을 해봤고요. 이거 뭐 옵션이라 할 게 있나? 나중에 뭐 해봤자 우드 옵션이란 게 나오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택티컬 옵션 막 레일, 키보드 M-LOK <laughs> 이런 거에 나와 있으면은 오히려 그런 것도 좀 재밌는 옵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 돌아가겠습니다. 이 제품 정말 재밌게 썼고요. 이게 내가 진짜 한 20번 분해 조립한 것 같아. 그때마저도 정말 재밌게 됐고, 쓰면 쓸수록 좀 더, 이 클래식한 맛이 있어. 나는 완전 택티컬보다는 클래식파거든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벽 인테리어로 막 그림도 걸어놓고 구석에 막 화분도 세워놓고 치지도 않는 기타 벽에 세워놓고 하잖아. 난 이거를 그중 하나라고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해. 쏘지 않더라도 사나 집에 하나 세워놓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은 인테리어라 생각하거든요. 데코로. 근데 이게 화분보다 좋은 점은 쏠 수 있다는 거고 존나 멋지다는 거야. <laughs> 그러면서 장식용 기타보단 나은 것 같은데. <laughs> 뭐 어때? 이거 존나 멋지잖아, 씨발. 그리고 막 이상한 소리 하는 새끼 있거나, 주택 침입자가 있다? 더블 배럴에 있잖아. 뭐가 문제야. <laughs> 개 같은 일이 있으면은 double barrel shotgun 있으면 거의 다 해결되긴 합니다. 아무튼 나는 이 제품을 청년이신연구소에서 리뷰를 위해 제공받았고, 근데 제공받은 것과는 별개로 진짜 진짜 마음에 들고, 그리고 내가 이제 먼저 이거 시제품 단계일 때부터 좀 정보 따와가지고 이거 나온데 빨리 팔아야 됩니다. 이거 진짜 잘 될 것 같다 해서 이제 좀 먼저 샘플을 받았는데, 제가 받고 찍을 때쯤이면은 이미 사람들은 많이 받았을 거예요. 왜냐면 내가 좀 많이 게으르거든. 근데 나 진짜 이거 받아보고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sawed-off도 내 돈 주고 주문을 했어요. 아무튼 내가 재구매 의사가 있을 정도였다. 이 정도 <laughs> 수준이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뭐다? 쌍타치다. 존나 잘 만들었다. 청년이신연구소에서 내 돈 주고 sawed-off 버전을 주문을 했고 조만간 직장 쪽으로 배달이 올 것 같은데 직장 사람들 한번 테스트하게 해보고 저 이거 갖고 와서 마저 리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봐서 고맙고 총 많이 쏘고 총 많이 쏘세요. 그럼 여러분 피스.